아이들 젤리도 보면은 이렇게 비니인 거는 건강에 오히려 아이들한테 똑같은 젤리를 줘도 조금 뭐라 그러나 건강을 생각할 수 있는 이미지, 그러니까 자, 무, 무의식에서 그런 것들을 각인시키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애벌레 같은 거 있잖아요. 애벌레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이런 막 뱀 비슷하게 이런 것도 있고, 특히 이런 건 또 처음 봤어요. 이런 거 되게 안 좋을 것 같아요. 이미지가. 아이들한테 그 주는 이미지가 안 좋고, 제가 봤을 때 같은 거라도 이렇게 이런 후르츠라든 자연에 가까운 거 있잖아요. 이런 거, 이런 느낌? 요런 게 오히려 같은 젤리를 줘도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이미지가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되도록이면 애들한테도 같은 젤리라도 그런 걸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. 이런 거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런 거. 아이들한테 안 좋은 그, 그 요즘 그 벌레 먹는 그런 거 나오잖아요. 곤충. 좀 안 좋은 거.